사람의 참된 본성을 알고 싶거든 그가 밥 먹는 모습을 세심히 관찰하라. 정약용의 이 말은 인간의 가장 자연스럽고 솔직한 순간에서 드러나는 진면목을 읽어내는 깊은 지혜다. 아무리 겉으로 점잖은 체하고 교양인처럼 행동하던 사람도 밥상 앞에서만큼은 자신의 진짜 모습을 감출 수 없기 때문이다. 지금부터 정약용이 전하는 이 깊은 통찰을 통해 타인의 속마음을 정확히 파악하는 법을 배워보라. 먼저 그 사람이 음식을 처음 마주했을 때의 표정과 반응을 놓치지 마라. 정약용은 사람이 음식을 바라보는 첫 시선에 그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고 했다. 욕심스러운 눈빛으로 음식을 훑어보며 어떤 것을 먼저 먹을지 계산하는 자는 삶의 다른 영역에서도 탐욕을 감추지 못한다. 반대로 음식을 대할 때조차 차분함을 유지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먼저 보이는 자는 어떤 유혹 앞에서도 자제력을 발휘할 것이다. 이는 그 사람의 기본 성품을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지표이니 절대 놓치지 마라. 상 앞에 앉는 자세와 태도를 유심히 살펴보라. 바른 자세로 앉아 정중한 모습을 보이는 자는 기본 예의가 몸에 밴 사람이다. 비스듬히 앉거나 다리를 벌리고 앉는 자는 예의가 부족하거나 타인에 대한 배려심이 없다. 또한 자리를 선택하는 방식도 중요하다. 좋은 자리만 골라 앉으려는 자는 이기적이고 어른께 좋은 자리를 양보하는 자는 겸손하고 예의 바르다. 어른이 수저를 들기 전까지 참고 기다리는지 면밀히 관찰하라. 이 작은 행동에서 그 사람의 예의와 인격 수준을 명확히 알 수 있다. 조급하게 먼저 젓가락을 들려 하는 자는 인생의 다른 순간에도 차례와 순서를 무시할 가능성이 크다. 정약용은 이를 두고 밥상머리의 기다림이 곧 인생의 인내라고 표현했다. 참을성 있게 기다릴 줄 아는 자는 큰 일을 해낼 수 있는 그릇을 갖춘 사람이니 이를 명심하라. 수저를 드는 방법과 쥐는 자세도 세심하게 보라. 정확한 자세로 단정하게 쥐는 자는 기본기가 탄탄하고 교육을 잘 받은 사람이다. 어색하게 쥐거나 올바르지 못한 자세를 보이는 자는 기본 교양이 부족하거나 배우려는 의지가 없다. 또한 수저를 다루는 속도와 움직임에서도 그 사람의 성향을 읽을 수 있다. 급하게 움직이는 자는 성급하고 지나치게 조심스럽게 하는 자는 소심하거나 우유부단하다. 반찬을 선택하고 집어먹는 방식을 면밀히 지켜보라. 좋은 반찬만 골라 먹으려 하거나 큰 것만 집어먹는 자는 세상에서도 자신에게 유리한 것만 취하려 한다. 가까이 있는 반찬부터 순서대로 먹거나 적당한 크기로 집어먹는 자는 주어진 상황에 만족할 줄 알며 겸손한 마음을 지녔다. 정약용은 특히 이 점을 강조하며 밥상에서의 탐심이 곧 세상에서의 탐욕이라 했다. 작은 반찬 하나를 대하는 태도에서 그 사람의 전체적인 가치관이 드러나니 이를 명심하라. 음식을 먹는 속도와 리듬에서도 중요한 단서를 찾을 수 있다. 지나치게 빨리 먹는 자는 성격이 급하고 깊이 사고하기보다 즉흥적으로 판단하는 경향이 있다. 이런 자는 일을 처리할 때도 성급하게 결론을 내리거나 실수를 범하기 쉽다. 너무 느리게 먹는 자는 우유부단하거나 지나친 신중함으로 기회를 놓치기 쉽다. 적당한 속도로 차분히 먹는 자만이 삶의 균형을 잘 잡고 살아간다. 정약용은 밥 먹는 리듬이 그 사람의 인생 리듬과 같다고 했으니 이를 잊지 마라. 음식을 씹는 소리와 방법에도 귀를 기울여 보라. 입을 다물고 조용히 씹는 자는 타인을 배려할 줄 알고 기본 예의가 몸에 밴 사람이다. 소리내며 먹거나 입을 벌리고 씹는 자는 자기 중심적이거나 남의 시선에 둔감하다. 이는 단순한 예의 문제를 넘어 그 사람이 공동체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다. 작은 소리 하나에서도 그 사람의 사회성과 배려심을 읽어낼 수 있으니 놓치지 마라. 함께 식사하는 이들을 대하는 모습을 세심하게 관찰하라. 혼자만 맛있게 먹기에 급급한 자와 다른 사람의 식사 상황도 살피며 챙기는 자 사이에는 천지 차이가 있다. 상대방의 물그릇이 비었는지 살피고 반찬을 권하며 함께 나누려는 자는 평소에도 따뜻한 마음씨를 지녔다. 반대로 자신의 식사에만 몰두하는 자는 이기적이고 타인에 대한 관심이 부족하다. 정약용은 밥상에서 보이는 마음씀이가 곧 그 사람의 진짜 인품이라 했으니 이를 명심하라.
국물을 마시는 방법과 소리에도 주목하라. 그릇을 두 손으로 정중히 들고 조용히 마시는 자는 예의가 바르고 차분한 성격이다. 한 손으로 들거나 소리내며 마시는 자는 성급하거나 예의가 부족하다. 또한 마지막 한 방울까지 깨끗이 마시는 자는 아까워할 줄 알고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며 대충 마시고 남기는 자는 물건의 소중함을 모른다. 밥을 먹는 방법과 양에서도 그 사람의 성향을 알 수 있다. 적당량을 떠서 깔끔하게 먹는 자는 절제력이 있고 계획적이다. 한 번에 많이 떠서 먹거나 흘리면서 먹는 자는 욕심이 많거나 조심성이 부족하다. 또한 밥알 하나까지 깨끗이 먹는 자는 검소하고 감사할 줄 알며 함부로 흘리거나 남기는 자는 낭비벽이 있다. 젓가락질과 숟가락질의 정확성도 살펴보라. 정확하고 능숙하게 사용하는 자는 기본기가 탄탄하고 섬세함이 있다. 어색하거나 서툰 자는 기본 교육이 부족하거나 집중력이 떨어진다. 또한 수저를 올바른 위치에 놓는지 함부로 놓거나 소리내며 놓는지도 중요한 관찰 포인트다. 음식을 남기는 태도에서도 그 사람의 성품을 명확히 엿볼 수 있다. 끝까지 깨끗하게 먹으려 노력하는 자는 물건을 아끼고 감사할 줄 안다. 함부로 남기거나 먹다가 그만두는 자는 다른 것들도 소중히 여기지 않을 것이다. 정약용은 음식 한 톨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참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했으니 이를 잊지 마라. 이는 절약 정신과 감사하는 마음을 동시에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다. 식사 중 대화하는 모습도 절대 놓치지 마라. 입에 음식을 넣고 말하는 자는 기본 예의가 부족하고 상황 판단력이 떨어진다. 음식을 완전히 삼킨 후 차분히 대화에 참여하는 자는 절제력과 예의를 갖췄다. 또한 어떤 내용의 대화를 나누는지도 중요하다. 깊이 있고 의미 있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자는 사고의 깊이가 있고 교양이 있으며 가벼운 말이나 남 흉보기만 하는 자는 그만큼 피상적이고 품격이 떨어진다. 상대방과 눈을 마주치며 대화하는지도 살펴보라. 자연스럽게 눈을 마주치며 이야기하는 자는 솔직하고 당당한 성격이다. 눈을 피하거나 다른 곳을 보며 말하는 자는 소심하거나 무언가 숨기는 것이 있을 수 있다. 또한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하는지 자신의 말만 하려 하는지도 중요한 관찰 포인트다. 음식에 대한 평가와 표현 방식에서도 그 사람의 성품이 드러난다. 맛있다는 표현을 자연스럽고 진심으로 하는 자는 솔직하고 감사할 줄 안다. 지나치게 칭찬하거나 과장하는 자는 아첨하는 성향이 있을 수 있고, 비판적이거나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자는 내면이 메마르거나 표현 능력이 부족하다. 정약용은 음식을 대하는 마음이 세상을 대하는 마음과 다르지 않다고 했으니 이를 명심하라. 어려운 상황에서의 식사 모습을 특별히 주목하라. 음식이 부족하거나 맛이 없을 때, 불편한 환경에서 먹을 때 그 사람의 진짜 성품이 여실히 드러난다. 불평 없이 주어진 음식에 감사하며 잘 먹는 자는 인생의 어려움도 잘 견뎌낼 것이다. 조금만 불편해도 투덜거리거나 짜증을 내는 자는 다른 일에서도 참을성이 부족하고 어려움을 이겨내기 힘들어한다. 음식점이나 식당에서 직원들을 대하는 태도에서도 그 사람의 진면목을 볼 수 있다. 친절하고 정중하게 대하는 자는 기본적인 인격이 갖춰진 사람이다. 함부로 대하거나 무시하는 자는 계급 의식이 강하거나 교만하다. 정약용은 약한 자를 대하는 태도에서 그 사람의 진짜 인품이 드러난다고 했으니 이를 잊지 마라. 권력이나 지위가 없는 사람에게 어떻게 행동하는지가 그 사람의 참된 성품을 보여준다. 함께 음식을 준비하거나 설거지하는 과정도 세심히 관찰하라. 솔선해서 도와주는 자와 시킨 일만 하는 자의 차이는 명확하다. 정성껏 하는 자와 대충 하는 자의 차이도 마찬가지다. 정약용은 음식을 준비하는 마음가짐에서 그 사람의 성실함과 협동심을 알 수 있다고 했다. 함께 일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자는 사회성이 좋고 혼자 하려 하거나 회피하는 자는 이기적이거나 게으르다. 특별한 음식이나 비싼 음식을 대하는 태도도 자세히 살펴보라. 겸손하게 감사하며 받는 자는 마음이 바르고 감사할 줄 안다. 당연하다는 듯이 받거나 과시하려는 자는 교만하거나 허영심이 강하다. 또한 다른 사람들과 나누려 하는지 혼자만 먹으려 하는지도 중요한 관찰 포인트다. 새로운 음식이나 낯선 음식에 대한 태도도 그 사람을 이해하는 중요한 열쇠다. 처음 보는 음식도 시도해 보려는 자는 변화에 열려 있고 호기심이 많으며 도전 정신이 있다. 익숙한 것만 고집하거나 새로운 것을 거부하는 자는 보수적이고 변화를 싫어하며 편견이 강할 수 있다. 이는 새로운 사람이나 아이디어를 받아들이는 태도와도 직결된다. 음식값을 계산하고 지불할 때의 모습에서 그 사람의 됨됨이가 확연히 드러난다. 먼저 지갑을 꺼내려 하는 자와 남이 내기를 기다리는 자의 차이는 명확하다. 정확히 나누어 내려는 자와 대충 계산하려는 자의 차이도 마찬가지다. 정약용은 작은 돈에서 보이는 마음가짐이 큰 일에서의 신의로 이어진다고 했다. 돈을 대하는 태도에서 그 사람의 가치관과 신뢰성을 알 수 있다. 팁을 주는 방식이나 거스름돈을 받는 태도에서도 그 사람의 성품을 읽을 수 있다. 정중하게 주고받는 자는 예의가 바르고 함부로 하거나 무관심한 자는 배려심이 부족하다. 또한 계산에 실수가 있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도 중요하다. 차분히 이야기하는 자는 이성적이고 화를 내거나 과도하게 반응하는 자는 감정 조절 능력이 부족하다. 식사 후 뒷정리하는 모습을 꼼꼼히 살펴보라. 자신이 쓴 그릇을 정리하고 식탁을 깨끗하게 하려는 자는 책임감이 있고 타인을 배려할 줄 안다. 그냥 일어나 가버리는 자는 자신의 일에만 관심이 있고 뒷일을 생각하지 않는다. 이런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그 사람의 인격과 교양 수준을 고스란히 보여준다. 사용한 냅킨이나 휴지를 어떻게 처리하는지도 보라. 정리해서 버리거나 가져가는 자는 깔끔하고 환경을 생각하며 아무렇게나 버리고 가는 자는 무책임하고 주변을 생각하지 않는다. 작은 것이지만 그 사람의 의식 수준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다. 상을 차리고 정리하는 과정에서의 움직임도 관찰하라. 효율적이고 체계적으로 하는 자는 계획성이 있고 일처리 능력이 좋다. 어수선하게 하거나 비효율적인 자는 체계성이 부족하고 계획성이 떨어진다. 또한 다른 사람과 협조하여 하는지 혼자만 하려 하는지도 중요한 관찰 포인트다. 술자리에서의 모습은 더욱 확실하고 적나라한 단서를 제공한다. 적당히 마시며 분위기를 즐기는 자와 과도하게 마시는 자, 술을 권하는 방식, 거절하는 방식, 취했을 때의 행동에서 그 사람의 자제력과 본성을 명확히 볼 수 있다. 술은 그 사람의 가면을 벗겨내는 가장 확실한 도구라 했다. 평소에 감춰왔던 성격이나 감정이 술자리에서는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이다. 술을 따르고 받는 예의도 세심히 살펴보라. 두 손으로 정중히 따르고 받는 자는 기본 예의가 몸에 배었고, 한 손으로 하거나 무관심한 자는 예의가 부족하다. 또한 상대방의 잔 상태를 살피며 채워주는지 자신만 마시는지도 중요한 관찰 포인트다. 취기가 올라왔을 때의 변화를 주의 깊게 보라. 평소와 크게 달라지지 않는 자는 일관성 있고 자제력이 있다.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는 자는 평소에 억압하고 있던 것이 많거나 이중적인 면이 있을 수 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실수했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도 중요하다. 밥상에서 보이는 예의와 격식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라. 어른께 먼저 인사드리고 자리를 권하는 자는 기본 예의가 몸에 밴 사람이다. 자신만 편한 자리를 차지하려는 자는 이기적인 성향이 강하다. 이런 작은 행동에서 그 사람의 교양 수준과 인격의 깊이를 파악할 수 있다. 어른이나 손님을 먼저 배려하는지 아니면 자신부터 챙기는지도 중요하다. 나이가 많거나 지위가 높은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자는 예의가 바르고 사회 질서를 중시한다. 자신만 먼저 챙기는 자는 이기적이고 예의가 부족하다. 음식을 나누는 방식과 분량에서도 그 사람의 공정성을 알 수 있다. 고른 분량으로 나누어 주려 노력하는 자는 공정하고 배려심이 있다. 자신에게 더 많이 주려 하거나 대충 나누는 자는 욕심이 많고 이기적이다. 정약용은 나누는 마음에서 그 사람의 진짜 덕성이 드러난다고 했으니 이를 잊지 마라. 식사 예절과 상차림 예의를 얼마나 아는지도 관찰하라. 기본적인 상차림 원칙을 아는 자는 가정교육을 잘 받았거나 스스로 품격을 기르려 노력한 사람이다. 예의를 모르거나 무시하는 자는 교양이 부족하거나 타인에 대한 배려가 없다. 또한 모르는 것을 솔직히 물어보는지 아는 척 하는지도 중요한 포인트다. 음식을 먹는 순서와 방법에서도 그 사람의 체계성을 알 수 있다. 국물을 먼저 맛보고 밥과 반찬을 적절히 조화시켜 먹는 자는 체계적이고 균형 감각이 있다. 아무렇게나 먹거나 순서 없이 먹는 자는 계획성이 부족하고 무질서하다. 정약용은 먹는 순서에서 그 사람의 사고 체계와 생활 패턴을 알 수 있다고 했다.
상대방과의 식사 속도를 맞추려 하는지도 세심히 보라. 혼자만 빨리 먹거나 느리게 먹어 다른 사람을 기다리게 하는 자는 배려심이 부족하고 자기 중심적이다. 함께 먹는 사람들과 보조를 맞추려 노력하는 자는 사회성이 좋고 타인을 배려할 줄 안다. 음식에 대한 지식과 관심도도 그 사람을 파악하는 단서다. 음식의 조리법이나 재료, 영양에 대해 아는 자는 관심사가 넓고 학습 능력이 있으며 생활에 대한 관심이 많다. 무관심하거나 모르는 자는 호기심이 부족하거나 배우려는 의지가 약하다. 정약용은 음식에 대한 관심이 삶에 대한 관심과 직결된다고 했다. 불편한 식사 환경에서의 반응과 적응력도 살펴보라. 좌식이나 입식, 낮은 의자나 불편한 자세에서도 불평 없이 식사하는 자는 적응력이 좋고 인내심이 있다. 조금만 불편해도 짜증을 내거나 불평하는 자는 까다롭고 참을성이 부족하며 변화에 대한 적응력이 떨어진다. 식사 시간을 지키는 정도와 약속에 대한 태도도 관찰하라. 약속한 시간에 정확히 나타나는 자는 신뢰할 수 있고 책임감이 있다. 늦거나 너무 일찍 와서 다른 사람을 기다리게 하는 자는 시간 관념이 부족하거나 타인에 대한 배려가 없다. 또한 늦었을 때 사과하는지 변명만 하는지도 중요한 관찰 포인트다. 남은 음식을 어떻게 처리하는지도 그 사람의 가치관을 보여준다. 포장해서 가져가거나 다른 사람에게 권하는 자는 아까워할 줄 알고 실용적이며 물건의 소중함을 안다. 그냥 버리거나 방치하는 자는 낭비벽이 있거나 물건의 가치를 모른다. 정약용은 음식을 아끼는 마음이 곧 만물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라 했으니 이를 명심하라. 위급한 상황이나 예상치 못한 일이 생겼을 때의 반응도 중요하다. 음식을 쏟거나 실수했을 때 당황하지 않고 차분히 처리하는 자는 침착하고 문제 해결 능력이 있다. 과도하게 당황하거나 남의 탓을 하는 자는 책임감이 부족하고 스트레스 관리 능력이 떨어진다. 이 모든 관찰을 통해 당신은 상대방의 성격, 가치관, 습관, 교양 수준, 인간관계에서의 태도를 종합적으로 파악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정약용이 전하는 이 지혜는 단순히 남을 판단하기 위한 것만이 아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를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는 것이다. 당신은 밥을 먹을 때 어떤 모습을 보이는가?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정약용은 말했다. 사람은 누구나 밥을 먹지만 그 밥을 먹는 모습에서 군자와 소인이 갈린다. 진정한 군자는 혼자 먹을 때나 여럿이 함께 먹을 때나 변함없는 품격을 유지한다. 소인은 상황에 따라 달라지며 특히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 본색을 드러낸다. 따라서 타인을 관찰할 때도 한 번의 식사만으로 성급하게 판단하지 마라. 여러 번 다양한 상황에서 지켜본 후 종합적으로 평가하라. 또한 당신 자신도 항상 바른 모습을 보이도록 노력하라. 정약용은 밥상머리에서의 교양이 곧 그 사람의 전체적인 교양이며 작은 예의에서 큰 인품이 드러난다고 했다. 중요한 사람과의 관계를 맺거나 깊이 알고 싶은 상대가 있을 때는 반드시 함께 식사하는 시간을 가져보라. 그것이 그 사람을 제대로 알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정확한 방법이다. 사업 파트너든 결혼 상대든 깊은 우정을 나누고 싶은 사람이든 식사 자리에서 보인 모습이 가장 진실에 가깝고 신뢰할 만하다. 정약용의 말처럼 사람의 진면목은 밥 먹는 모습에서 가장 명확하고 솔직하게 드러난다. 이 깊은 지혜를 마음에 새기고 꾸준히 실천한다면 당신은 사람을 보는 안목이 크게 향상될 것이다. 동시에 당신 자신도 더욱 품격 있고 교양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게 될 것이다. 다산 정약용이 18년의 긴 유배 생활을 통해 우리에게 남겨준 이 귀중하고 값진 가르침을 절대 잊지 말고 평생 간직하며 실천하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정약용 인생 조언은 앞으로도 당신의 삶에 빛이 되는 소중한 한마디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